네, 이번 4차 시는 OR 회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R 회로에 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기 전에 OR 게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OR 게이트에 두 개의 입력, 하나의 출력이 있다고 보았을 때 서로 간에 입력이 없을 때는 출력 또한 없습니다. A와 B 영역에서 하나라도 입력이 있으면 출력이 들어옵니다. 마찬가지로 두 개 동시에 입력이 들어와도 출력이 나오는 것이 OR 게이트입니다. 회로로 보면 더 쉽게 이해가 되는데요. 전원을 인가하기 전에 회로의 구성 상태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게이트와는 다르게 푸시버튼 1번 A 접점과 푸시버튼 2번 접점이 직렬이 아닌 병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병렬인 상태에서 릴레이 전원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릴레이에서 A 접점 스위치를 연결을 하고 그 이후에 red lamp와 yellow lamp, green lamp를 부하로 연결하였습니다. 전원을 인가를 하게 되었을 때 릴레이 A 접점이기 때문에 부하로 전원이 공급되지 않은 상태에서 푸시버튼 1번만 먼저 입력을 가했을 때 릴레이에 전원이 들어갑니다. 푸시버튼 1번을 전원을 입력을 넣지 않고 푸시버튼 2번에만 입력을 가해도 릴레이에 전원이 연결됩니다. 두 개 동시에 눌러도 릴레이에 전원이 인가됩니다. 이렇게 릴레이의 전원이 인가가 되면 릴레이 A 접점 스위치가 동작을 하게 되고, 릴레이 A 접점 스위치가 동작을 하게 되면 부하에 전원이 공급이 되어서 red lamp, yellow lamp, green lamp에 전원이 공급됩니다. 이상 4차시 OR 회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4차시 OR 회로를 PLC로 구성을 하였을 때 어떻게 구성을 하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버튼 1번과 푸시버튼 2번 각각 A 접점을 병렬로 연결합니다. 다음으로 릴레이 전원을 병렬로 연결을 한 이후에 푸시버튼 1번 A 접점을 입력을 가하면 릴레이의 전원이 들어옵니다. 마찬가지로 푸시버튼 2번에 전원 입력을 가해도 릴레이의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릴레이의 전원이 들어오면 릴레이 A 접점이 동작을 하게 되고, 릴레이 A 접점이 동작을 하게 되면 red lamp, yellow lamp, green lamp에 전원이 공급이 되어 램프가 출력이 하게 됩니다. 이상 4차시 OR 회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4차시 OR 회로에 대해서 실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OR 회로는 AND 회로와는 다르게 A 접점 스위치 두 가지를 병렬로 연결해야 됩니다. 그러면 전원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버튼 1번 앞부분을 플러스 연결하겠습니다. 전원에서 푸시버튼 2번 앞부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부분은 전원으로 공통으로 연결되어 있고 아랫부분은 스위치끼리 연결함으로 인해서 병렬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푸시버튼 1번 뒷부분과 푸시버튼 2번 뒷부분을 병렬로 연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여기 연결된 부분을 릴레이 7번에 연결하겠습니다. 릴레이 1번, 2번 마이너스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릴레이 1번 내에 있는 1번 핀을 플러스로 연결하겠습니다. A 접점 3번 핀을 램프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핀 옐로우 램프 플러스 옐로우 램프, 여기에서도 해도 되고 여기에서 해도 되는데 이번엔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옐로우 램프, 다음으로 그린 램프. 그린 램프 같은 경우에는 3개를 연결할 때 바나나 잭 여기 3개 연결하면 좀 그러니까 여기에서 따서 그린 램프로 연결하겠습니다. 자, 다음 램프 3개를 마이너스 연결하겠습니다. 레드 램프 마이너스 바로 직접 연결하고요. 옐로우 램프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바로 직접 연결. 그린 램프 마이너스는 레드 램프 마이너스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병렬 스위치 되었고, 자, 전원을 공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푸시버튼 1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램프 불이 들어옵니다. 푸시버튼 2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램프 불이 들어옵니다. 두 개를 동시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OR 게이트는 입력 두 개 중에 하나라도 전원이 공급되면 출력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 AND 회로 구성 및 실습 2차시였습니다.